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동수입니다. 캐나다 밴쿠버의 애국 시민들이 지귀연 부장판사에게 띄우는 글을 하나 여러분들에게 전해드리겠습니다. 모든 국민과 해외 동포들이 이천이십육 년 이월 십구일 있을 윤석열 전 대통령의 내란 우두머리 일 심 재판을 주목하며 지귀연 부장재판장님을 지켜보고 있는 이때에 북미주 동포의 시각에서 보는 저희들의 견해와 우국 충정을 전하고자 합니다. 따가운 시선과 집권 세력의 말할 수 없는 외압을 견뎌야 하는 담당 부장판사님을 생각하면서 인간적으로 참으로 견디기 어려운 지경이심을 함께 공감하며 다음과 같은 저희 동포들의 생각과 격려의 말씀을 전합니다. 하나, 지금 대한민국은 레거시 미디어의 한쪽으로 완전히 경도된 보도로 집권 세력의 입맛에 맞추어 공정보도와 국민들을 바른 길로 계몽하기보다 진영 논리로 보도함으로써 국민들이 진실을 제대로 파악할 수 없는 암담한 환경에 처해 있습니다. 잘 지적한 겁니다. 대한민국의 레거시 미디어 신문에 보면 조중동 같은 경우는요, 편향된 보도를 하고 있습니다. 있는 사실을 그대로 보도해야 되는 게 아니겠습니까? 그게 언론의 사명 아니겠습니까? 참 가슴이 아픕니다. 하나, 최근 일 년간은 예기치 못한 계엄 정국으로 입법과 행정을 장악하고 사법까지도 장악하려고 협박하고 있고 국가 공권력이 총동원되어 내란을 부추기며 국민들을 혼란의 도가니로 몰아넣고 있습니다. 해외에서 볼 때는 내란의 주체가 완전히 전도된 느낌을 지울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윤석열 대통령이 왜 비상계엄을 했겠습니까? 그 당시 거대 야당의 국회 폐악질 아닙니까? 입법을 폭주하고 탄핵을 남발하고 예산을 삭감하고 오로지 이재명이의 사법 리스크에 올인하지 않았습니까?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부정선거 진실을 규명하기 위해서 비상계엄을 한 겁니다. 그래서 국회에는 군인을 이백팔십 명을 보내고 선관위는 무려 삼백 명을 보냈습니다. 그러면 왜 선관위에 그런 삼백 명의 군인들을 보냈을까요? 바로 부정선거를 파헤치기 위한 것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중앙선거관리위원회가 서버를 까면 되는데 전혀 서버를 까지 않습니다. 은닉은폐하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음?
부정선거가 있다고 자인하는 꼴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그리고 대한민국의 반국가 세력들이 난무하고 있다는 겁니다. 친북, 친중 세력들이 있다는 거 아니겠어요? 하나, 그동안 내란 관련 일부 재판 결과를 보면서 저희 대부분의 교민들은 아연 실색하곤 합니다. 진영 논리에 함몰된 일부 판사들이 공정하고 상식에 부합하며 양심적인 판결이라고 믿기 어려운 판결을 보면서 나라의 법치가 무너져 내리는 조국의 현실을 안타깝게 생각하며 나라의 장래를 걱정하지 않을 수 없게 만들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여러분, 특검에서요, 한덕수 전 국무총리를 십오 년 구형을 내렸는데 이진관이라는 작자가 이십삼 년을 때렸어요. 팔 년을 더 올려가지고 말이죠. 중형을 때린 거 아니겠습니까? 무엇을 잘못했다는 얘기입니까? 도대체 이해할 수가 없네요. 하나, 레거시 미디어 등 언론 환경이 개방사회인 것 같지만 언론에 관한 북한과 같은 폐쇄적인 사회를 방불케 합니다. 진실보도를 안 하니까 말이죠. 음? 유튜브에서 진정성 있는 보도들이 얼마나 일 인 미디어들이 많이 하고 있습니까? 우리 주력 언론들이 실제로는 편파적이고 정파적인 보도로 대다수 국민들의 생각과는 전혀 다른 여론이 형성되게 함으로써 국민들의 올바른 판단을 혼란스럽게 하고 있음을 감지합니다. 도대체 이 나라를 어디로 몰고 가는지 알 수 없는 지경에 이르고 있습니다. 물론 지귀연 부장판사님이 겁박에 휘둘리지 않고 정정당당하게 헌법 정신과 법리와 확실한 증거로 현명한 판단을 하실 것이라고 굳게 믿고 있습니다만은 판사님도 인간인지라 만에 하나 잘못된 재판을 하신다면 자유민주국가 정체가 위태로운 현실에서 자유를 사랑하는 국민들과 해외 동포들은 참으로 통탄을 금할 수 없을 뿐만 아니라 국제사회의 조롱거리가 될 것이 분명합니다. 이번 이월 이십, 이월 십구일 날 지귀연 판사가 지금 판결하기 위해서 판결문을 지금 작성 중에 있겠죠. 음? 그런데 판결문을 작성하면서 얼마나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겠습니까? 그러나 지귀연 판사로 인해서 대한민국은 이월 십구일 날 대한민국이 제대로 굴러가느냐 아니면 전체주의 사회주의로 가느냐 그런 길목에 있다는 사실입니다.
냉철한 두뇌와 따뜻한 가슴으로 판결을 해야 할 것으로 봅니다. 이천이십육 년 이월 십구일 지귀연 부장판사의 정의롭고 지혜로운 재판으로 자유대한민국이 다시 살아나고 온 국민과 해외 동포들이 새로운 각오로 자유대한민국을 사랑하며 일본을 앞서 나가는 대한민국이 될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판사님의 슬기로운 재판을 두 손 모아 기대합니다. 감사합니다. 캐나다 밴쿠버 애국 시민일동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어저께 에, 이런 에스엔에스에 글이 올라왔는데요. 얼마나 갈급하고 있, 갈급하게 지금 기다리고 있습니까? 음? 정말 우국 충정을 전하고자 이 얘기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음? 외국 시민들이 말이죠. 해외 동포들이 나란 일을 걱정하고 염려하고 이런 참된 심정 아니겠습니까? 그렇습니다. 지귀연 부장판사도 인간적으로 견디기 어려운 그런 상황을 맞고 있, 있는 거 충분히 이해가 됩니다. 그리고 저는 개인적으로 이런 생각해 봅니다. 지귀연 판사에게 내란 재판부가 떨어진 것도 하늘의 도움이 있지 않았나. 그 이유는 이천이십 년 인천 연수구의 부정선거가 수서법원에서 이루어졌을 때 대법원 재판연구관으로 그 부정선거에 참여했어요. 재판할 때. 그때 선거용지가 딱불에 그 붙어있는 걸 확인한 거거든요. 그래서 지귀연 부장판사도 대한민국의 부정선거가 만연되고 있다는 사실을 어느 정도 감지하고 있는 찰나에 또 헌재에서 또 최후 변론에서 변호인단들이 하는 거, 그리고 윤석열 대통령이 최후 변론에서 부정선거에 대한 이야기를 강력하게 외친 바 있습니다. 이것을 안다면 지귀연 부장판사는 윤석열 대통령의 비상계엄의 진정성, 당위성을 알게 된다면 공소 기각이나 무죄 판결을 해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조심스럽게 이야기해 봅니다. 지귀연 판사 이제 십구일 날 재판 끝나면 서울중앙지방법원 떠납니다. 서울 북부지방법원으로 이미 발령이 나 있습니다. 그리고 다른 재판관들은 그냥 중앙지방법원에서 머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오직하면 발령을 냈겠습니까?
그러나 지귀연 부장판사만이 대한민국의 미래를 책임질 막중한 위치에 있다고 봅니다. 반드시 공소기각이나 무죄 판결을 선고해 주실 것을 촉구합니다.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마 해외에 있는 모든 칠백사십만 동포들 그리고 많은 국민들이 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젊은 세대들이 지금 이 순간에도 서초 법원 앞에서 윤석열 대통령 윤 어게인을 외치고 있습니다. 공소기각과 무죄 판결을 외치고 있습니다. 이제 대한민국의 젊은이들이 깨어났다는 것이 참 역사적으로 귀한 얘기 아니, 귀한 이야기 아니겠습니까? 젊은 애들이 Stop the Steal을 외치고 씨씨피 아웃을 외치고 이재명이 가짜다 외치고 있잖아요. 정통성이 인정하지 않습니다. 왜? 부정선거로 당선됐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십이 대 국회에서 무려 지역구에서 오십삼 명의 가짜 국회의원이 나왔습니다. 이것이 판, 판단이 된다면, 판결이 된다면, 아, 부정선거 진실이 규명이 된다면 다시 재선거해야 될 겁니다. 대한민국 역사를 다시 세워야 합니다. 국민의힘은 남은 기간 동안 부정선거를 외치면 됩니다. 그리고 윤 어게인을 외치면 되는 겁니다. 바로 윤 어게인이라고 하는 건 윤석열 대통령이 돌아와서 다시 권좌에 앉는다는 얘기가 아닙니다. 지금 진정한 내란범은 누구냐 하는 이야기입니다. 가짜로 당선된 국회의원과 대통령 아니겠습니까? 이걸 국민 여러분들이 깨달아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